빛이 있으라.
눈부셔. 이건 어디서 생겨난 빛이지? 다들 안녕. 혹시 이 빛이 어디서 생겨났는지 아는 사람? 뭐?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 빛이 생겨났다고? 잠깐만, 잠깐만. 이게 무슨 말이야? 누구 나한테 설명해 줄 사람 없어요? 도움이 필요해. 안녕, 친구.
누구세요?
나는 하늘하늘 하나 언니라고 해. 내가 설명해 줄게. 태초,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는 온 세상에 아무것도 없었어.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. 빛이 있으라. 그러자 이 땅에 빛이 생겨나게 된 거야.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의 것들을 창조하셨어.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의 왕이시고 지금까지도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지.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야. 그렇다면 바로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라는 거겠지? 우와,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 직접 만드셨다고요. 하나님 최고! 누가 세상을 만들고 다스리신다고? 바로 하나님!
바로 하나님!
그럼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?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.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.